셋 다 들어감. 아니, 하나, 하나 나와 있고. 저 앞에 창고 뒤. 뒤에 창고 말고.
와, 미친.
아, 기절, 기절 안 해? 서희가 기절 좀 맞춰. 나이스. 하나 기절.
돌기자 아이가?
양, 양각 잡아봐.
응. 돈다.
김 니가 뒤, 뒤로 돌고, 뒤로. 서희가 앞에 봐주고. 하나 더. 하나 죽었고. 창고 안에 하나 기절. 창고 안에 있다. 왼쪽, 어, 왼쪽, 왼쪽. 오케이, 라스트. 서희도 붙어줘야 되겠는데, 이제. 끝, 끝, 끝.
다컷 다컷.